위코멘터리 군사편.
안녕하세요. 위코멘터리입니다. 이번 편에서는 북한군의 복무 및 계급 구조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북한의 모든 남자는 만 십사 세가 되면 군입대를 위한 두 차례의 신체 검사를 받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고등학교에 해당하는 고급 중학교를 졸업한 후에 사단 또는 군단에 입단하게 됩니다. 본래 북한 군대의 신체 검사 합격 기준은 키 백오십 센티미터에 몸무게 사십팔 킬로그램 이상이었는데 고난의 행군 시기 극심한 식량난으로 청소년들의 체격이 왜소해지자 천구백구십사 년 팔월부터 신장 백사십팔 센티미터, 체중 사십삼 킬로그램 이상으로 기준을 조정했습니다. 북한의 군 복무도 우리처럼 의무이지만 과학기술 산업 필수 요원이나 예술교육 행정요원, 그리고 군사학 시험 합격 대학생이나 특수영재학교 학생, 또한 부모가 나이가 많은 독자 등은 입대 대상에서 제외된다고 합니다. 복무기간의 경우 북한은 천구백오십팔 년 내각 결정에 의해 지상군은 삼 년 육 개월, 해군과 공군은 사 년으로 정하고 있었으나 천구백구십삼 년 사월부터는 김정일의 지시에 따라 십 년 복무제를 시행하였으며 이천삼 년 삼월 최고인민회의에서 전민군사복무제를 시행함으로써 현재 이스라엘처럼 남녀 모두 의무복무제로 바뀌었습니다. 남성은 십 년, 여성은 칠 년으로 군 복무 기간을 규정하고 있으며 군 복무 중 휴가는 규정상으로는 일 년에 한 번 십오 일 정기 휴가를 받고 표창 수여 또는 결혼이나 부모 사망 때는 십에서 십오 일간의 특별 휴가가 있긴 하지만 실제로 휴가를 다녀온 병사는 약 이십 퍼센트 정도라고 합니다. 병사에 대한 급식 상황은 이천 년대 초 외부 지원 등의 영향으로 다소 개선되긴 했지만 미사일 발사나 핵실험 등으로 인해서 국제사회의 대북 지원이 감소되거나 혹은 중단됨에 따라 다시 악화되었다고 합니다. 주요 식사는 보급되고 있긴 하지만 나머지 부식의 경우는 직접 구매하거나 부대가 소재한 지역의 특징에 따라 영농, 어로, 채취 등 방식을 다양하게 하여 자체적으로 해결한다고 합니다. 군인들의 단백질 보충을 위해서 많은 부대가 염소나 돼지 등의 가축을 직접 사육하고 콩작물을 경작하는 등의 다양한 방식으로 식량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천이 년 칠 일 경제관리 개선 조치 이후 군대에서도 부대 운영을 자체 해결해야 하게 되어 상당수의 부대에서 외화벌이 등 수익사업을 위한 경제활동을 묵인하고 있다고 합니다. 병사들은 경제적으로 부수입이 많은 국가보위성 예하 국경경비대 배치를 선호하고 그 외 생필품과 부식 보급이 열악한 곳에서는 일부 군인들의 일탈 행위가 나타나고 있어서 군 당국이 엄중 처벌을 강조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한편 북한군의 계급은 군관 십오 종, 하전사 팔 종으로 군관의 경우는 원수급의 대원수, 원수, 차수, 장령급의 대장, 상장, 중장, 소장, 상급 군관의 대좌, 상좌, 중좌, 소좌, 하급 군관의 대위, 상위, 중위, 소위 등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하전사는 우리의 부사관과 병사를 아우르는 말로 특무상사, 상사, 중사, 하사, 상급병사, 중급병사, 초급병사, 전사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북한군 원수 및 장성급 계급 서열은 본래 육 계급 구조였으나 김일성과 김정일이 대원수로 추대되면서 칠 계급이 되었다고 하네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다루고 우리 이어지는 다음 군사편에서 다시 만나요. 위코!